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. 오늘은 유방암 수술 후에 배액관을 제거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어깨관절 가동 범위를 회복하고 또 어깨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동작들 세 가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 가슴을 펴면서 어깨 관절을 크게 앞에서 뒤로 360도 원을 그려봅니다. 통증이 있는 범위까지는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부드럽게 360도 원을 그려봅니다. 10번 원을 그리고 휴식합니다. 다시 앞에서 뒤로 크게 원을 그려보기. 이번에는 뒤에서 앞으로, 뒤에서 앞으로 하는 동작에서 조금 더 뻐근함이 느껴지실 거예요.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꾸준하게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가면 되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부드럽게 어깨 관절 회전하는 연습입니다. 유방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고 나면 그 몸의 컨디션이 수술 전과 아주 다르게 됩니다. 수술이 잘 돼서 아무 문제가 남아있지 않더라도 여행을 하거나 이런 산책, 운동을 통해서 갑자기 컨디션이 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적당한 컨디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유방암 수술 후에 여러 가지 이유로 어깨, 특히 어깨 관절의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목이나 어깨, 날개뼈, 흉추 위주의 운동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
목 뒤로 깍지를 끼시고 천천히 나비처럼 양팔을 뒤로 보내보는 거예요. 자, 가슴을 벌리는 펴는 동작입니다. 특히 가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이 풀어질 수 있도록 스트레칭을 합니다. 팔꿈치가 뒤로 갔을 때 날개뼈가 조여질 수 있게끔 힘을 준다면 또 날개뼈 안정화, 활성화 도움이 됩니다. 천천히 가슴을 펴는 동작. 이번에는 나비 동작에서 끝에서 팔꿈치로 원을 그려보는 거예요. <gasps> 어깨 관절이 앞, 뒤, 위, 아래 모두 자극이 많이 되겠죠? 나비 동작에서 팔꿈치로 원을 그리는 동작이었습니다. 유방암 수술 후에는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과 또 옆으로 벌려서 들어 올리는 동작이 주로 제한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자, 수술한 쪽 팔을 이렇게 뒤로 보내서 뒷짐을 진 상태에서 수술하지 않은 쪽 팔로 천천히 당겨주는 거예요. 자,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오른쪽이 수술한 팔입니다. 자, 반대쪽에서 당겨주는 거예요. 당겨주고 또 수술한 쪽에서도 같이 따라가 주는 겁니다. 끝에서 잠깐 버텨보고 또 휴식. 자, 한 번 더 뒷짐지기에서 수술한 쪽 팔을 수술하지 않은 쪽 팔 방향으로 당겨주기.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통해서 유방암 수술 후에 어깨 기능 부전에 대한 예방운동 해볼 수 있습니다.